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일, 자, 나스닥 시장 흐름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자, 나스닥은, 예, 자, 제롬 파월, 이, Fed 의장의 인플레이션 억제 의지를 재확인한 가운데, 에, 소비 지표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큰 폭의 상승을, 에, 했습니다. 에, 다우 지수가 일 점 삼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이 점 공이 퍼센트, 에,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이 점 칠육 퍼센트, 자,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일단, 자, 어, 새벽녘에, 자, 어제 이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예, 이 파월 의장은 이날 열린, 예, 월스트리트 저널의, 어, 주최 행사에서 물가 상승세를 억제하기 위해, 에, 필요한 경우 중립금리, 에, 수준 이상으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파월 의장은, 예, 만약 그러한 조치가 중립금리 이상으로, 아, 넘어서는 것을, 어, 포함한다면, 아, 그것에, 에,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고, 향후 회의에서 경제 상황이, 에, 현재와 유사하다면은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이, 예, 나올 것 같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이 고용시장이, 에, 타탄, 어, 탄탄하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연착륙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아, 강조했습니다. 에, 시장에서는 이 파월 의장의 이런 발언이, 에, 이전 수준을 벗어, 어, 벗어나지 않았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것이라는 페드의, 아, 의지를 재차 확인시켜준 것으로 이 해석이 됩니다. 자, 고로 그 이후에 뭐, 자, 상승 흐름이, 자, 만들어졌는데, 자, 일단, 자, 분봉으로, 자, 한번 보면은, 전일, 자, 이런, 자, 흐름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예, 미국 경제의 이 척도로 여겨지는, 예, 소비 지표가, 아, 예상대로 또 견조한 모습을 보인 점도, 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는데, 에, 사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아, 육천칠백칠십억 달러로 집계이 됐습니다. 이는, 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일 점 공 퍼센트를, 에, 증가해서, 어, 부합하는 수준으로 사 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공급, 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음에도 경제 회복력의 신호를 나타낸 것으로 예, 해석이 됐습니다. 에, 여타 경제지표도 양호한 모습을 보였는데, 에, 페드가 발표한 사월 어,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해서 시장 예상치 영 점 오 퍼센트를 웃돌았고, 에, 상무부가 발표한 삼월, 에, 기업 재고도, 에, 전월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한 이조 삼천이백사십이억 달러를 기록해서, 에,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자, 이러한 뭐 이 지표 부분과 또 그리고 이 제롬 파월의 에, 발언 내용으로 인해서, 자, 전일에, 자, 우리가 이 시장이, 자, 이 구간이죠. 야간장에, 자, 이 세 시고, 자, 여기가 열두 시네요. 열두 시고, 자, 여기가 이제, 자, 우리가 장 출발한 시점이죠. 장 출발한 시점에서는 살짝, 자, 하방향을 만들어 줬습니다만은, 자, 아래쪽에서 지금, 에, 만 이천삼백 대, 만 이천삼백 대에서, 에, 지지를 하면서 조금 반등 흐름이 나왔고, 자, 뭐, 종가 무렵에 조금 밀리는 듯 장기적으로 또 올라오니까 조금 또, 예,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만은, 장 마감 무렵에 다시, 에, 강하게 반전을 하면서, 어, 앞전에 직고점을, 예, 돌파하는, 자, 종가 고가 수준으로 거의, 예, 마감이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을, 에, 본다면은 지금 조금, 자, 오늘 장 출발하고 조금 강세 흐름으로 돌아갔습니다만은 지금 조금, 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살짝 조정 흐름이 받고 있고, 자, 지금, 예, 중심선을, 삼팔선 중심선을 지금 이탈한 선에서 지금, 에, 추가적인 조금 더 하락 흐름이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당연히 뭐 전일에 뭐 이 종가 고가 수준으로 자, 마감을 하다 보니까, 에, 당연히 뭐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에, 조금 쏟아질 수는 있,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나스닥은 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자, 이 만 이천오백 중간 오백육십, 칠십 구간대가 자, 오늘의 삼팔선 라인이 되는데, 자, 요 구간을 에, 돌파하는지, 자, 요 구간을 좀 돌파한다면 좀 상승 방향으로 보고, 에, 재차 상방향으로 베팅을 해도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자, 우리 국내 선물입니다. 자, 오늘 국내 선물, 자, 나스닥 시장 영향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갭 상승 출발해서, 자, 강하게 위쪽으로 좀 돌렸습니다만은, 자, 지금 현재는, 자, 이렇게 조금, 에, 재차 여기에 고점을, 직고점을 돌파하는데 실패를 하면서, 예, 지금 강하게 조금 눌려지는 모습이고, 자, 지금 마찬가지로, 자, 우리 국내 선물도 지금, 자, 이 중심선을 지금 붕괴가 됐고, 다시, 예, 재차 상승을 도전을 했습니다만은, 자, 여기에 저항 구간에서, 자, 중심대에서 다시 저항받으면서 지금 현재, 에, 오늘의 저점을 다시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현재 다시 약세 흐름으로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과연 이 오늘 갭 상승 출발한 부분들을, 에, 갭 하락을 메우고, 에, 시장이 돌아갈지, 자, 그 흐름을, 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국내 선물은 그나마, 자, 지금, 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예, 상승 전환을, 아, 한 그런 모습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하방향의 흐름을, 에, 여기서, 자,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에, 추세, 단기적으로는 지금 추세 전환을 했고, 자, 또 뭐 큰 흐름을 본다면은, 자, 아직까지는 좀 반등 흐름이다라고, 에, 크게는 이렇게 아직 하방향이기 때문에, 자, 지금은 반등 흐름으로 뭐 보셔야 될 것으로 봐지고, 자, 오늘의 뭐 우리, 예, 국내 선물 이 정회원님들 이 카톡방의 국내 선물 자리는 오늘 조금, 예, 못 왔죠. 자, 오늘 우리 일 차를 삼백오십일 점 칠공이 드렸는데 삼백오십일 점 공오를 지금 고점을 찍고, 자, 여기서 한번 더 고점을 돌파를 했더라면은, 자, 우리 자리 일 차 자리까지 한번, 자, 매도를, 아, 한번 찍어줄 수가 있었을 건데, 자, 어쨌든 돌파를 실패하면서 그냥 바로 꺾이는 부분이 조금은, 자, 아쉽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 출발할, 자, 메뉴에는, 자, 항생입니다. 자, 항생. 자, 항생도, 자, 어, 나름대로 견조하게 지금, 예, 이 구간을 저점을 찍고서 지금 이만을 다시, 에, 돌파하면서 안착 흐름이 나왔고, 전일은 거의 원웨이성 흐름이 좀 시장이 흘러갔고, 에, 지금, 어, 야간장에는 뭐 조금, 어, 막판에는 조금 밀려서, 어, 마감을 하, 했습니다만은, 전일 거의 이렇게, 에, 원웨이성 흐름으로, 자, 상승 흐름을, 예, 좀 만들어줬다는 거. 자, 그리고 어쨌든 지금, 에, 이만선을 돌파를 해서, 자, 지금 지지를 하면서 재차, 에, 상승 구간으로 가고 있다. 자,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지금 아직까지는, 에, 항생도, 자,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좀 크게 보면은, 자, 아직까지는, 자, 반등 흐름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하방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자, 지금 거의, 에, 전일 고가 부분이, 자, 이 추세 구간에, 에, 걸리는 저항을 받는, 자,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자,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되겠죠. 자, 과연 이 구간을 다시, 예, 이만 한 육백 선 되겠네요. 자, 이만 육백 선을 완벽하게 안착을 하느냐, 자, 아니면 다시 저기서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자, 하방향 흐름을 만들어 줄 것이냐, 자, 그 부분이 오늘 시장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아니겠는가, 자, 그렇게 봐집니다. 자, 아무튼 이제, 자, 출발 시간이, 자, 어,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자, 어쨌든 좀 천천히, 자, 장 시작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자, 나이스 십만 빵 왔네요. 자, 십만 빵이 안되면, 자, 익절 걸고 갑시다. 자, 나이스 십만 빵. 야, 좀 더 내려가라. 십만 빵이 좀 더 내려가라. 좀 길게 먹자, 이놈아. 좀. 아이씨. 이 또 본청대 또 꼬라지가, 이씨. 아, 팔십을 깨고 쭉 내려가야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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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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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최고님은 또 챙겼습니까? 글쎄, 별풍을. 자, 십만 빵이다. 이샤, 이거 줘야 되나? 가자, 이제 모르겠다. 십만 빵이다.
매수 체결.
에이씨. 자, 일단 뭐, 첫매매. 자, 십만 빵. 자, 한 개 먹고 갑시다. 음.
매도 접수. 매도 체결.
자, 가자. 나이스 빵꾸. 자, 십만원 익절 걸고 갑시다. 저, 우리, 저, 우리 밑에 매수가까지 온나? 파고고 우리는 여기서 딱 줄게, 그러면. <laughs> 거기까지 딱 가자. 이십만 빵 가자. 나이스 빵꾸로 가자. 이십만 빵으로 가자. 나이스 이십만 빵. 자, 익절 이십만.
매수 체결.
자, 챙기고 갑시다. 이씨, 따먹고 내가. 따먹고 뭐야, 밑에. 아이씨, 그러면 이제 이게 좀, 매수 좀 패스. 잠깐만. 한번 보고. 자, 확인 매수. 자, 나이스 빵꾸입니다. 아, 이십만 빵. 자. 자, 우리 일당 이제 이십만 원만 더 하면 됩니다. 자, 십만 빵 한번 조지고, 이십만 빵 한번 조지고. 자, 이십만 빵 한 개만 더 하면 우리 일당 끝납니다. 에이씨, 자, 한번 따라 들어갑시다.
매도 접수.
자, 공팔이.
매도 체결.
똥파리, 똥파리. 오이씨, 이거 어디까지 가노? 자, 이팔에 한 개 더 있까, 일팔. 자, 일팔 한 개 더 있어요.
매도 접수.
자, 삼팔, 자, 이십칠. 자, 끊어주고, 그러면. 자, 사백이 빨리 깨고 내려가자. 사백이야, 사백이야, 빨리 뒤져라. 그렇지, 뒤져라. 이제 니는 집에 가고, 집에 가고. 십만 빵 가자. 이십만 빵 줘라. 한 방에. 한 방에 이십만 빵 가자. 한 방에 이십만 빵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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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드리지 말고, 이 새끼야. 빨리 수그라. 빨리 수그라. 이십만 빵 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시작하면은 여기까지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 건데, 여기까지 오느냐, 여기 오느냐, 요 깨고 내려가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안 돼. 십만 빵이다. 이 이십만 빵이 또, 이, 아이, 뭐야, 구름이 뭐, 지금 물량이 저 삼십 개가 처박개가 또 있나.
깨라, 그거 빨리 짜스가. 아, 부탁부탁 깨라. 밟아라. 또 반등조 본대. 저 반등조인데. 그냥 깨고 가자. 깨고 가자. 그렇지. 십만 빵. 와, 이거 십만, 아, 넣기 아까운데. 이씨. 자, 이십만 빵. 이십만 빵. 우리 일당 다 왔다. 이십만 빵 왔다. 이십만 빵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이스 빵꾸다. 인자 모른다. 난 모르겠다. 이십만원 주마 주고 들어가면 더 좋고.
매수 체결.
자, 나이스 빵꾸. 나이스 빵꾸. 일단 끝났습니다. 나이스 빵꾸. 나이스 빵꾸요. 나이스 빵꾸요. 음, 모르겠다. 이씨. 아따. 열한 시인데 일당은 다 했고 못 잡고 막을까요? <laughs> 막을까요? 막어 놓을까요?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이 울고 가는 저 기러기 우리 선생 계실 적에 구리구리구리구리 말았어. 가위바위보 나 할까요? <laughs> 이 당으로 가야죠. 미치겠네. 이 당은 밤에 하는 거지. <laughs> 지금은 밀당 합시다. 밀당. <laughs> 이 당 하지 말고 밀당 합시다. 밀당. 응? 밤에는 사람이 사람이 욕심이 욕심이 저래 한도 끝도 없다니까. 사람이. 응? 사람이 욕심이 한도 끝도 없어요. 서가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사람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다니까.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그러면 저 이제 뭐, 자, 이 당을 하던가 뭐 또 자리가 오면은 또 진입해보자. 자, 이제는 좀, 자, 이 안쪽에서는 조금 관망하고, 자, 뭐 어쨌든 뭐 고점을 뚫리든가 저점을 뚫리든가 좀 큰 자리에서 한번 자, 공략을 해봅시다. 자, 일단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볼게요. 대기합니다.